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웅경 소장입니다. 오늘 또 강산부동산 TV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포항시 남구 해도동의 8m 넓은 도로를 접한 단층 단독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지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8m 도로를 접하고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현재는 기름보일러를 사용 중이며 도시가스가 바로 인입 가능합니다. 대지 면적은 173제곱미터 52.4평이며 건평은 78.1제곱미터 24평입니다. 지붕과 기둥은 철근 콘크리트조이며 벽체는 벽돌조이며 1979년 8월 30일 준공되었습니다. 대로와 한 블럭 뒤쪽이며 8m 도로를 접하여 진출입이 좋고 법정 주차 대수는 없으나 주변의 주차 공간은 충분합니다. 기존 두 가구 거주용 구조로서 방 4개와 다락방, 그리고 주방 2개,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올 수리를 하시면 적은 비용으로 멋진 주택을 만드실 수 있을 것입니다. 주변은 조용한 주택단지에 위치하며 8m 도로의 양쪽 주차가 가능하고 큰 동해시장과 400m로 생활 편의성이 좋고 포항 운하와는 120m 한 블록 위치로 산책하기도 좋은 곳입니다. 두 가구의 거주할 수 있는 구조로 방 2개, 욕실, 주방이 별도 출입문이 있어 두 가구 거주 및 수리하여 투룸으로 임대도 가능합니다. 토지 가격으로 급매하는 매물로서 건축비의 상승과 건축법의 개정으로 리모델링하여 활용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8m 도로를 접하고 토지가격 평당 250만원이며 대지는 52.4평이므로 매매금액은 1억 3천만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알람을 설정하시면 최신 매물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